자, 보겠습니다. 무슨 변환? 무슨 변환? 각변환. 각변환이에요. 각변환. 자, 각변환인데 방법을 먼저 첫 번째로 설명을 해줄게요. 첫 번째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보통 어떤 스타일이냐면 여기가 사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와 같은 표현으로 보통 많이 쓰이고요. 빨리 써놓으세요. 써놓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각도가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하여, 그러니까 90도, 90도고 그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 n의 형태, n의 형태 빨리 써놓으세요. n의 형태 뿔마 뿔마. 쌤이 지금 색깔 다른 걸로 한 것도 나타내면서 좀 왔으면 좋겠어. 뿔마 세타 이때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를 연습을 할 거예요. 연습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오늘 써주세요. N이 짝수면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그게 뭔 소리냐? 뭔 소리? 이따 써놔. 이따 써놔. 뭔 소리냐? 그러니까 변환이 일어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지금 쓰는데 사인은 사인 그대로, 사인 그대로. 그다음에 코사인은 코사인 그대로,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 바뀌어요. 이해가 돼요? 오케이 콜? 네, 두 번째. 두 번째, n이 홀수일 때. n이 무슨 수일 때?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조금 달라져요. 다르게 나와요. 반대로 바뀌는 건 아니라서 내가 점점점이라고 한 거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게 돼요? 오케이? 사인은 코사인으로. 그 다음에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사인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꿔주시면 돼요. 코탄젠트 안 배웠죠? 아, 교수 뭐라는 거야. 탄젠트의 역수를 코탄젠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역수 취하라는 뜻인 거예요. 역수를 취해주라는 뜻. 이해돼요? 오케이? 역수를 취해주라는 뜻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 이제 각도가 n에 따라서 이제 좀 바뀌는데, n에 따라서 바뀌는데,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다 각도를 얘는 세타를 그냥 그대로 매겨주면 되고요. 얘도 세타를 그대로 매겨주면 돼. 근데 포인트가 뭐냐면, 너희들이 유심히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뿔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뭐가 중요하지 않다고? 뿔마가 중요하지가 않아. 그냥 세타를 그대로 여기다가 매기면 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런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우리가 부호 설정을 해줘야 돼요. 뭐 설정? 부호를 설정해줘야 돼. 얘들아 뭐라고? 부호를 설정해줘야 돼. 부호. 뭘 설정? 뭐 설정? 부호. 부호 설정해줘야 돼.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애들이 여기서 이제 좀 실수를 좀 하는데 부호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쌤이 얼사탄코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그거를 이제는 좀 알아야 되는데 얼, 싸, 탄, 코, 얼쌍, 코 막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뒤에 있는 쌤이 파란색으로 다시 덧칠하는 이 전체 각도가 이해됐어요? 전체 각도가 1사분면인지 2사분면인지 3사분면인지 3, 4, 4사분면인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어느 사분면인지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 사분면 판단. 그래서 예를 들어 4사분면으로 판단이 됐어. 4사분면으로 판단이 됐는데 내가 각변환을 해야 되는 대상이 지금 현재 사인이야. 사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던 거야. 그럼 지금 현재 여기는 4사분면은 뭐만 플러스예요? 코사인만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같지가 않기 때문에. 얼사탄코에서 코가 아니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만약 코사인인데 여기 있는 각도가 4분면으로 판단이 났어. 그러면은 어떻게 써줘야 돼요? 플러스를 그대로 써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여기 앞부분에다가 여기 앞부분에 대한 부호 설정을 말한 거예요. 부호 설정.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각도는 세타 그대로 갖고 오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몇 가지 연습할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자, 그래서 몇 가지 쌤이랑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갖다가 바꿔볼까 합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갈게요. 홀수야, 짝수야?
홀수예요, 짝수예요? 홀수죠? 홀수니까 어디를 따라가야 돼? 밑에를 따라가야 돼. 응, 밑에를 따라가야 돼. 밑에. 밑에 룰을 따라가야 되는 거야. 그럼 사인은 뭘로 바뀌어요? 코사인으로 바뀌기로 했죠? 그럼 코사인으로 바꿔요. 오케이? 응. 그러니까 이 각변환의 목적이 뭐냐면 여기는 이런 것 따위가 조금 불필요한 거야. 최소한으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코사인으로 바뀌었고 뒤에 뿔마 상관없이 세타 나왔잖아요. 그 세타를 그대로 여기다 붙여. 됐어요? 오케이? 세타 붙이고 자, 마지막으로 확인할 거. 하여간 애들이 이거 부호 설정하는 데에서 많이들 틀려. 부호 설정하는 데에서. 잘 봐. 2분의 3파이야. 몇 도야? 270도. 아, 그리고 세타는 예각이라고 생각하고 문제 푸시면 돼요. 하나, 그거는 약속 지켜놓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몇 사분면이야?
1, 아니
3, 4분면이죠. 3, 4분면. 얼사탄코에서 탄젠트만 플러스야. 얘는 지금 현재 뭐예요? 사인이잖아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뭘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laughs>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만약에 똑같은데 탄젠트였어. 만약에 똑같은데 탄젠트였어. 다 똑같은데 탄젠트였어. 그러면 지금 여기는 어떻게 바뀌어요? 일단 역수라고 했으니까 탄젠트 세타분의 1로 바뀌겠죠? 부호만 조심하면 되는데 몇 사분면? 다시 얘기하지만 몇 사분면? 3, 4분면. 3, 4분면이니까 지금 누구만 플러스예요? 탄젠트만 플러스잖아. 그럼 그대로 두는 거야. 끝. 이해돼요? 와, 쉽다. 아, 그지 않니? 아, 오케이. 조금만 더 연습? 조금만 더 연습? 오케이, 콜. 오케이, 콜. Yes. Yes. 얘 살펴볼게요. 마이너스 세타. 우리는 아까 전에 구해봤었었지만 지금은 여기 룰에 맞춰서 구해볼 거예요. 자, 봅니다. 얘는 짝수로 봐야 될까? 홀수로 봐야 될까? 짝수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2분의 파이 곱하기 제로인 거잖아. 제로는 그냥 짝수라고 취급을 합시다. 아직 정해진 건 아니지만. 또 여기서 막 쌤 0이 짝수예요? 막 이러지 마. 취급을 하자고 약속했어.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짝수인 거니까 어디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이거 봐도 돼. 다음 시간에는 보면 안 되겠지, 그지? 좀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럼 코사인이니까 그대로 어떻게 바뀌어요? 코사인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타든 플러스 세타든 상관없어. 그냥 세타 쓰라고요. 그냥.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세타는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이에요. 그럼 누구만 플러스예요? 코사인. 그럼 여기 코사인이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이해가 돼요? 오케이, 콜? 그럼 다 똑같은데 사인일 때 볼게요.
사인 마이너스 세타일 때, 사인 마이너스 세타일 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짝수인 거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타든 뭐든 간에 그냥 세타 갖다 붙이고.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얼사탕 코니까 코사인만 플러스야. 아, 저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확인할 때는 얘들아 다 앞에 봐. 돈이도 앞에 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확인할 때는 여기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한 판단은 이걸 보고서 뒤에다가 붙이는 거지. 얘를 보고 플러스를 붙이는 게 아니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사인이잖아? 그럼 뭘 붙여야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얘는 붙여주셔야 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판단은 무조건 원래 형태를 보고 판단한다고 얘기했어. 이게 나중에 좀 헷갈리는 아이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자, 하나 더 연습. 하나 더 연습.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자, 가볼게요. 자, 짝수야, 홀수야? 홀수죠. 홀수 2분의 파이 곱하기 1인 거니까. 그럼 코사인은 뭘로 바뀌는 거라고 했어? 사인으로 바뀌는 거라고 했어요. 그럼 사인으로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세타니까 여기는 세타 그대로 매겨주고. 이해돼요? 오케이? 그 다음 몇 사분면? 몇 사분면?
2, 4,
2사분면이죠. 그럼 2사분면은 누구만 플러스야?
사인
사인만 플러스야. 끝? 네. 병신 뭐라는 거야? 미친 새끼. 2사분면 누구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 아, 미친놈. 그럼 여기 뭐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아, 전지 병신인가 봐. 미쳤다. 취소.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나영이 잘 봐. 오케이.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만 더 할까? 탄젠트. <coughs> 홀수야, 짝수야? 홀수야, 짝수야?
2?
홀수.
아, 이렇게.
홀수죠? 홀수. 그러면은 탄젠트 세타분의 1로 들어가기로 했어요. 근데 2사분면이야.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은 얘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줘요. 와. 되나 안 되나? 아, 그죠? 오케이? 오케이. 아, 쌤은 이것도 알고 다른 것도 알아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일단 이걸로 하는 걸로 할게요. 이해됐죠? 오케이? 다음 페이지 봐봐요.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제 대표 1번을 봐보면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 잣됐어. 잣돼버렸어. 그냥 잣돼버렸어. 그냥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자, 잘 봐. 1번 봐봐. 사인 몇 도라고 나와 있니? 몇 도라고 나와 있어? 너네 책에 몇 도라고 나와 있니? 얘들아? 600도라고 나와 있어? 그럼 360도는 빵도랑 동경이 똑같잖아요. 그럼 얘는 결국에 사인 240도하고 똑같았던 거 아니야? 맞지? 이해되나? 오케이? 그럼 얘를 90도의 형태로 호도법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한다면 2분의 파이 곱하기 2 플러스 60도 인정? 2분의 파이가 90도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오케이? 그럼 짝수면 어떻게 해? 그대로. 그대로. 그럼 사인은 어떻게 해? 사인으로 그대로 나오는 거야. 유후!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각도 60도 갖다 붙여! 붙여. Hands up! 붙여! 오케이. 붙여. 아, 내가 진짜 이런 드립도 치고 진짜. 아, 진짜 돈 벌기 힘들어요. 그죠? 자, 몇 사분면? 3, 4분면. 3, 4분면에서는 누구만 플러스로? 탄젠트. 오, 그럼 이 새끼 뭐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붙여야죠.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사인 60도였던 거야. 여기 나와 있던 사인 600도가 그건 거야. 이제 이거 조그만한 거 하나 한 거예요? 맞아요. 잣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상상하는 그거 맞아요. 잣됐어. 자, 코사인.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나오면 개 thank you인 거지. 코사인 390도는 360도가 한 바퀴니까 이건 거 이해되나? 그죠? 이런 거 나오면 좀 그나마 좀 도와주는 거야, 그래도. 이해됐어요? 360도가 빵도랑 동경이 똑같으니까. 한 바퀴 도는 거는 빵도랑 동경이 똑같잖아. 장성원 이해돼? 정서원 이해돼요? 일부러 얘기했어요. 이름 외우려고. <laughs> 자, 얘들아 되니? 오케이? 좋아요. 자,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내가 담임인 지금 애들도 처음에는 반응이 그렇게 탐탁치는 않았던 것 같아. 그냥 애들이 나한테 적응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다. <laughs> 아, 그런 것 같아. 애들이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 그래. 니들도 그 상태겠지 뭐. 자, 840도야. 자, 한 바퀴 도는 게 360도라고 그랬어. 그럼 얘는 가장 가까운 것이 720도인 거잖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건 뭘로 보면 돼? 코사인 몇 도? 120도로 보면 돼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코사인 120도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30도잖아요. 이해돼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럼 간다. 간다고. 아직은 집에 가는 건 아니고. 자, 홀수 짝수.
홀수.
홀수. 자, 뭘로 바뀌어요? 사인. 그렇지. 몇 도? 30도. 됐니? 자, 그러면 거기다가 뭐 붙여야 돼? 뭐 붙여야 돼? 2분의 파이 플러스 30도니까 몇 사분면이야?
2,
2사분면. 그럼 사인만 플러스를 붙여야 된다. 플러스화 시켜야 된단 말이야. 얘는 지금 현재 뭐야? 코사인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붙여야 돼. 응. 이걸 보고서 플러스를 붙이면 안 되는 거야. 어디를 보고서? 얘를 보고서 얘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이해되니? 제발 좀 부탁이야. 알겠어? 어디 보고 판단?
앞,
앞에 거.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Left, right.
라이트, 아, left.
Right? Left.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영어도 돼요. 그죠? <laughs> 자, 얘들아 되니? 오케이? 됐어. 자, 그 다음. 탄젠트 몇 도야?
580,
585도. 야, 이것도 한번 바꿔보자. 야, 바꿔보자. 야. 360도니까 몇 도야? 225도야. 이거 이해됐어? 오케이, 콜. 그럼 바꿔본다. 탄젠트 2분의 파이 곱하기 몇이야? 몇이야?
2,
2. 그 다음에 플러스 몇이야?
45,
45도. 이해돼요? 그러면은 <gasps> 짝수 홀수. 짝수. 그러면 그대로 나와. 탄젠트 45도 발라주고. 자, 그 다음. 자, 여기 지금 몇 사분면이냐, 여기. 몇 사분면이냐, 여기 각도가.
2, 3.
3, 4분면이지? 탄젠트 플러스화 시킨다면 끝났지 뭐. 그럼 루트 2분의 1이었네. 이해돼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구한 걸 가지고서 이제 뚝딱딱 풀어주면 되는 거야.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오케이? 자, 밑에 거 봅니다. 자, 밑에 거도 마찬가지야. 근데 한 가지 팁을 좀 하나 알려주면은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나중에 뒤에 넘어가면 좀 뒤지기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하는 말인데, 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베타가 있거든? 예를 들어서 빨리 써놔봐. 빨리 써놔봐. 얘네가 같아질 수가 있어요. 어떨 때 같아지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90도일 때.
그때는 서로 똑같아요. 이해돼요? 오케이? 뭐 증명을 굳이 하자면 베타 대신에 90도 마이너스 알파가 쓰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갖다가 지금 얘기한 각변환을 적용시키면 사인 알파가 나오잖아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것들 좀 알아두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됐죠? 그 다음 또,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베타를 곱하면 이때는 1이 돼요. 이때는 1이 돼요. 네, 알파 더하기 베타가 90도일 때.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는 조금 센스껏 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증명을 하자면 뭐 똑같죠? 베타 대신에 90도 마이너스 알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각변환, 아까 전에 배운 홀수 짝수로 그대로 적용시키면 탄젠트 알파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둘이 곱해서 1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거 대표 2번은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시고, 밑에 거 유제 1, 유제 2번 좌됐어. 좌된 거야. 뒤지게 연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일단 1교시는 여기까지 하고 남은 시간 동안 조금 문제 풀다가 종치면 쉬는 걸로 할게요.